안녕하세요. 제너레이션 Z의 진행을 맡은 서주영.
최수빈입니다. 저희는 Z세대가 말하는 Z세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Z세대에 대해 많은 어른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기업들도 Z세대를 공략하기 위해 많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에 비해 Z세대는 저게 우리 세대 이야기가 맞아? 싶은 것들이 많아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저번과 같이 주제를 정해서 자유롭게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Z세대가 바라보는 범죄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술, 기술 발전에 따른 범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기술 발전에 따라 범죄 양상도 다양하게 분화하고 있어요. 수빈 씨는 최근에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어, 저는 딥페이크 범죄나 뭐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소수자 혐오, 또 텔레그램을 통해서 발생하는 여러 불법적인 일들을 보면은 아, 진짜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범죄도 발전하는구나를 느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카메라 기술이 발전하면서 불법 촬영 범죄가 많이 기승을 부리고도 있어요. 최근에는 와이대에 다니는 의대생이 불법 촬영 혐의로 검찰에서 기소된 후 징역 삼 년을 구형받은 일이 있었죠. 이런 범죄 얘기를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기술의 발전만큼 의식이 따라가야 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지 대학 내 범죄도 정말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오, 아무튼 오늘은 이런 <laughs> 기술 발전을 통해서 늘어난 다양한 양상의 범죄에 대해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뭘 할까요?
그러면 저는 아무래도 가장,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게, 어, 텔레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조금 가장 취약, 뭐라 그러지? 가장 근접하고 취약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 텔레그램 얘기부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텔레그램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텔레그램은 어, 카카오톡과 비슷한 메신저의 한 종류인데 이게 이제 러시아에서 개발을 해서 러시아에 뿌리를 두고 있는 메신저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뭐랄까 그런 검열이 없는 되게 자유로운 메신저 프로그램을 알고 있고요. 그런 수사에도 자료를 제공해주지 않고 뭔가 자신이 속해 있는 텔레그램 방을 나갈 때 상대방에게도 남지 않게 아예 증거 인멸하듯이 할 수 있는 그런 조금 기록상의 자유로움을 가진 메신저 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범죄 같은 거에 되게 취약하다고 하더라고요, 수단으로서.
아, 네. 음, 텔레그램 방에서 그렇죠. 예전에 엔번방 같은 사건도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마약도 많이 유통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음, 본인들만 아는 은어를 사용해서 마약이나 그런 성착취물 영상을 공유를 한다거나 사고 판다는, 사고 파는 그런 행위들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조금 화가 났던 게 이렇게 수사 같은 거에도 잘 자료를 제공해주지 않는다는 점이 화가 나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사실 텔레그램을 직접 저는 직접 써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요번에 알게 되면서 조금 궁금하긴 했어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그치만 가까이 가고 싶지 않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그냥 뭔가 정말 어떤 걸 느꼈냐면, 아, 죄송해요.
네.
말, 오늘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편하게 합시다, 편하게.
아, 잠깐만요. 네, 다시 시작할게요.
네.
집이 좀 시끄럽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괜- 괜찮습니다. 다른 소리 안 들어옵니다.
아, 그래요? 괜찮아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방 밖에 너무 시끄러워서 이게 집에 다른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저희 집은 그래서 네, 그러면 얘기를 할게요. 음. 아무튼 이번 아무튼 이번 텔레그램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어, 직접 해볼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했었거든요. 아, 근데 왠지 접근하기 무서운 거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모두가 텔레그램을 그런 식으로 이용하는 건 아닐 텐데 불구하고 워낙 그런 범죄에 많이 사용되니까 그런 메신저에 대한 대중들의 이미지나 그런 젊은 세대들의, 세대들의 이미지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뭔가, 뭔가 내 친구 핸드폰에 텔레그램이 깔려있다? <laughs> 그러면 좀 기분이 이상할 것 같긴 하네요.
거리를 두실 건가요? 친구에게 물어보실 건가요? 아니면 모른 척하고 거리를 두실 건가요?
아, 고민 좀.
<laughs> 네, 이렇게 오늘도 주영 씨 친구 한 명이 버려졌군요.
아니, 아니, 아니. 수빈 씨는 그럼 제가, 제가 텔레그램 이 핸드폰에 다운로드 받아져 있으면 어떡하실 건가요?
네. 아, 일단 제가 주영 씨 폰을 손에 들고 있는 거네요. 잠금이 풀린 상태로 그걸 봤다는 건.
제가 이제 들고 있는 걸 본 거죠. 근데 바탕화면에 있었던 거예요.
아, 저는 어, 이건 뭐야? 들어가 보자 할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제가 안 된다고 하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모른 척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감사하다고요? 아무튼 이렇게 얘기가 좀 빠졌는데 정리하자면 이런 물론 앱 개발자 입장에서는 또 어떤 사용자들 입장에서 그게 기록이 안 남고 보안이 철저하다는 건 큰 장점일 수 있지만 뭔가 메신저 자체 이미지도 엄청 안 좋아지고 아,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그리고 기술을 휴대하기 쉬워짐에 따라서 진짜 질 나쁘게 변질될 수도 있구나를 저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확 와닿게 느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음, 최근 기사들을 찾아보면 엔번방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착취물들을 사고파는 행위가 최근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그리고 마약의 판매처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변화되면서
그죠. 네, 그죠.
이렇게 인터넷만 할 수 있다면 누구나 마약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범죄와 너무 가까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가 근처 라디오에서 듣기로는, 라디오에서 들은 얘기인데, 최근에 이제 마약으로 걸리신 분이 한 분 또 계시잖아요? 우리가 아는 유명한 분이. 그분도 텔레그램으로 접선을 처음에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휴대 핸드폰만 가지고 있고 인터넷만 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점이 사람을 범죄에 더 혹하게 만들고 흔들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 솔직하게 말하자면 <laughs> 저는 검은 머리 짐승은 바뀌지 않는다 주의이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 사람들에 연연하지 않는 편이라.
아, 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네, 일단
그, 순화된 단어를 사용해 주세요.
뭔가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저는 그거를 조금 믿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어, 시작하기 전에 돌이킬 수 있을 때 하지 않는 거? 고 나는 걸리지 않겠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사실 아, 물론 이 메신저 앱 자체가 문제는 아니지만 그렇게 통로로 주요, 주로 이용되는 곳이라면 굳이 필요하지 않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왜냐면 기술 발전을 늦출 순 없고 어, 완전히 범죄를 막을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최대한 어, 관여되지 않게 멀리 떨어져서 살아가는 것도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개인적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말, 할 수 있는
그렇죠.
일을 저는 얘기를 한 거고요.
네.
음, 주영 씨는 뭔가 제도적으로 뭔가 개선이 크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그럼?
그 수빈 씨 말처럼 아예 이 앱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유혹의 손길이 있는 한 넘어가는 사람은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에 아예 사용하지 못하게 막는 게 가장 확실한 차단법이 아닐까.
음,
할 수 있는 최대 차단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중국에서는 진짜로 그렇게 <laughs> 하잖아요.
<laughs>
사용할 수 없는 <laughs> 어플들이 많잖아요.
거긴 너무 극단적이고요. 그러니까 적절한 선에서 공익을 너무 해치지 않는 선에서 너무 해치는 앱들만 이렇게 막는 선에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하루빨리 이렇게 저희가 얘기한 것처럼 좋은 소식, 뭐 괜찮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고요. 어, 그러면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서 인공지능의 발전에 따른 그런 혐오 논란에 대해 얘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사실 이제 인공지능은 각자 핸드폰에도 하나씩 가지고 있는 기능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주영 씨는 혹시 대표적으로 알고 계신 사례가 있나요?
어, 아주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최근이라고 하면 이루다?
음,
이루다라는 인공지능이 있었죠. 어, 이십 대 여성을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모티브로 해서 만든 네, 그런 인공지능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인공지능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어, 소수자에 대한 혐오 발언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대화, 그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이용해서 그 인공지능을, 이 표현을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로 만들기라는 그런 문화?
그렇죠, 그렇죠. 음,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이상한 문화가 자리를 잡게 됐군요. 그렇게 되면서.
자리를 잡았다기보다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유행을 했다고.
네.
음, 그렇군요. 참, 됐는데 착잡하네요.
그러니까요.
왜 자꾸만 기술의 발전은 그런 쪽으로만 흘러가는 것일까?
음,
예. 근데 저도 항상 뭔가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그런 강의 시간이나 그런 토론 주제 같은 거 항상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네,
인공지능을 만들 때 어떤 윤리원칙을 넣어야 할지, 아니면 인공지능 학습에 있어서 그 학습 기준자는 누가 돼야 할지, 이런 얘기들이 항상 나오거든요.
네.
사실 실제로도 어, 제가 아는 경우로도 인공지능이 실수로 이제 흑인이라는 단어를 쳤을 때 그런 고릴라의 이미지나 그런 뭔가 인종차별적이라고 충분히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오류를 띠는 경우도 많고요.
음,
뭐 그냥 단순하게 개와 고양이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워낙 예민한 포인트니까 그런 건 되게 철저하게 교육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프로그래밍이 돼야 되는 거고.
맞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사례들이 있어 왔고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 그런 기술자 중에 올바르지 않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가치관이 그대로 인공지능에게 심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거를 막아야 되지 않나. 이런 거에 대해 얘기한 적도 있는데 확실히 인공지능은 만든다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 그 만든 이후에 사람들에게 실용적으로 사용될 때까지 발생하는 그런 프로그래밍 과정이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정보가 좀 잘 선별되고 사회를 발전시키는 그런 가치를 학습할 수 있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발전된 기술이 발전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고 좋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일하는 그런 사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수민 씨가 짱이에요.
네, 그러면, 그러면은 인공지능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는 딥페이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음, 주영 씨는 딥페이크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최근에 어, 연예인 장원영 씨의 몸에 아이유 씨의 얼굴을 합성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아우,
처음에는 진짜 아이유 씨인 줄 알았어요.
아우, 진짜로요?
네, 그러니까 어, 장원영 씨가 속해 있는 그룹의 아이브의 노래에 춤을 추는
음,
아이유 씨였는데 그게 사실 아이유 씨의 몸이 아니라 장원영 씨의 몸에 아이유 씨 얼굴을 합성한 거였어요.
음, 아,
근데 전 그냥 모르고 보면 그냥 아이유 씨인 줄 알 정도로 너무 위화감이 없었다고 할까요?
어, 그죠. 그, 그 정도로 사실 예전에는 합성이라고 하면은 조금 이렇게 우스운 짤들이 돌아다닐 정도로 이렇게 정말 갖다 붙인다의 느낌이었잖아요.
되게 좀 티가 나고.
그래서, 맞아. 티도 나고 뭔가 이거 현장 체험학습 보고서에 붙일 건데 앞서간 게 티가 너무 날까요? 이런 밈도 되게 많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게 뭐야? 이런, 이게 합성이야? 이런 것도 진짜 많았는데 요즘은 그냥 합성했다 그러면 어? 진짠가?
이게 합성이라고 말해주지 않으면 진짠가라고 생, 진짜라고 생각할 정도로 헷갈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래서 딥페이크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어, 신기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좀 소름이 돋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네, 맞아요. 사실 연예인분들 같이 이런 다방면에서 여러 가지 표정으로 얼굴이 노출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만들기가 더 쉽고 그걸 악용해서 이제 벌이는 범죄에 더 취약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뭔가 에이브이 배우의 몸에 연예인의 얼굴을 합성해서
음. 그렇죠.
그런 범죄는 예전부터도 많긴 했지만 이렇게 약간 정교하게 티가 안 나게 되는 경우라면 좀 문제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음. 그걸 단순하게 진짜다라고 믿는 사람들도 분명히 생길 거고, 정교해지면 정교해질수록. 그 뭔가 피해자분들이 사실 그걸 해명할 필요는 없는 건데, 그걸 뭔가 해명할 증거조차 나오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점점 치밀해지고 뭔가 기분 나쁘게 완벽해져요.
어, 맞아요.
<laughs> 범죄들이.
그 굉장히 좀 불쾌하다고 할까요? <laughs> 보다 보면?
네, 되게 불쾌해요. 걔네가 발전해가고 완벽해지는 과정을 보면 정말 불쾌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뭔가 다 그런 성적인 영상뿐만 아니라 좀 다른 범죄에도 악용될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뭐 법정에서 증거 영상으로 사, 사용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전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또 예전에 보이스피싱 관련해서 그런 딥페이크 영상을 사용해서 정말 뭔가 위험에 처했거나 뭔가 진짜 도움이 내 뭐 아들이 딸이 도움이 필요하구나라고 느끼게 해서 돈을 뜯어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악용하는 사례도 이미 많았고 사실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뭔가 이런 범죄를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음,
그러니까 왜 저는 그렇게 느껴요.
음,
자꾸만 나쁜 짓을 하는 기술은 점점 늘어나고 점점 다양해지는데 항상 막을, 막는 기술은 뭔가 언제나 부족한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처벌할 수 있는 법이라든가
그렇죠.
그런 제재 같은 것들이 같이 발전되지가 않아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네요.
맞아요. 사실 처벌도 조금 더 엄하다면 이런 범죄 자체를 시도하는 게 조금 꺼려져서라도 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합니다.
음,
워낙 또 솜방망이 처벌로 유명한 나라니까요. 어, 우리, 우리 없어지는 거 아니겠죠? 지도새도 모르게. 네.
음. 뭔가 이런 딥페이크 영상을 이건 가짜다라고 선별해낼 수 있는 전문가들이 좀 많아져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맞아요. 저는 예전에 어떤 걸 봤냐면 티비 프로그램이었는데 이런 딥페이크 기술에 다루는 화였어요. 그때 근데 어떤 분들이 나오셔서 인터뷰를 계속 하셨거든요. 이렇게 개인정보가 도용되신 분들이 나오셔서 인터뷰를 얼굴을 이렇게 직접 드러내놓고 하셨는데 방송 마지막에 가서 그 드러내놓고 보이신 얼굴들이 다 가짜로 만든 얼굴들이라는 거예요.
네.
딥페이크.
아, 진짜요?
네. 저는 그걸 한 시간에 보는 동안 그 인터뷰가 계속 나왔는데도 전혀 몰랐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예 없던 사람을 생으로 창조해낼 수 있을 정도로 기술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사람의 얼굴이나 사진을 도용해서 하는 건 더 쉬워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범죄가, 딥페이크 범죄가 연예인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 같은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은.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얻은 개인정보나 사진으로도 이용을 하고 점점 우리에게 가까워져 오고 있다.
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범죄다 라는 게 이렇게 여실하게 느껴져서 그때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오늘 이야기한 범죄들이나 뭔가 기술 발전들을 보면은 사실 기술 발전은 잘못이 없어요. 최종적인 <laughs> 결론은.
<laughs>
발전한다는 건 뭔가 앞으로 나아간다는 거고 긍정적인 방향이고 좋게 쓰일 수 있는 건데 그걸 악용하는 사람들의 인식과 그런 사람들이 나쁜 거지. 뭔가 참 착잡하네요, 또.
인간이 잘못했네요.
아무튼 그런 범죄의 피해자가 되지 않게 조심하는 것밖에 지금 개인으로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사실도 조금 어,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뭔가, 네.
은경 씨? 네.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러니까 당연한 거지만 이런 건 안 돼요. 이런 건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라고 좀 명확히 알려주는,
음. 사실 콕 집어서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하면은 뭉뚱그려서 이런 범죄는 나쁜 거예요라고 말할 때보다 훨씬 저는 조금 더 그런 걸 시도하려고 할 때 찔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또 미약하지만 그런 식으로나마 뭔가 그런 교육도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인 거죠.
그리고 정말 처벌이 훨씬 더 강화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야 좀 안 하죠.
<laughs> 사실 처벌로 받는 손해보다 그런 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더 크기 때문에 범죄는 계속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정말 왜 그럴까요? 제발 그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 같은데 좀 돈 좀 덜 벌면 <laughs> 안 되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음, 그렇죠. 아무튼 오늘 이런, 네.
그러니까 네. 아, 아닙니다. 말씀하세요.
네, 오늘 이런 기술 발전으로 인한 이런 다양화된 범죄 양상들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해봤잖아요, 제가.
네.
그래서 뭔가 지영, 최종적으로 지영 씨가 어땠는지
음,
느낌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뭔가 얘기를 나누면서 좀 그래 이런 것들이 있었지, 이런 문제들이 있었지 하면서 좀 저도 배우는
음,
그런 이런 신문, <laughs> 신문물이라고 할까요? 신문물들을 알아가는 그런 기회가 돼서 좋았고요.
음, 네.
그리고 그런 신문물들이 물론 좋은 점도 있지만 어떤 나쁜 점들이 있는지 되짚어 볼 수 있어서 그리고 그 되짚은 것들을 어떻게 조심하고 또 해결해 나가면 좋을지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죠. 네. 음, 음. 사실 우리 채널에서 주영 씨가 말을 따끔하게 하기로 좀 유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범죄를 저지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한마디요?
<laughs> 뭐 백마디, 천마디가 모자라겠지만 그래도 한마디만 하자면?
아, 으이그 인간아. <laughs>
음. 으이그 인간아 그렇게 살지 말아라.
인간아.
네.
아, 근데 저는 좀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제발 좀 남을 상처 주면서
음.
돈을 벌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돈 얘기를 해서 <laughs> 그렇게 된, 갑자기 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음.
네.
악의적으로 남을 상처 주는 삶은 살지 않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좀, 아, 왜, 왜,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laughs> 으이그 인간아.
<laughs> 정말 착잡해지네요.
약간 기술이 문제겠어요. 으이그 인간아, 인간이 문제인 거지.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제너레이션 Z사 내용이 끝났는데요.
Z세대에게 묻고 싶은 것이나 사회적 이슈 등에 대해서 Z세대의 생각이 궁금한 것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는 댓글들을 잘 보고 다음 주제 선정에 꼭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